안녕하세요, 오재일입니다. 메리 크리 <laughs> 맞아. 못하겠어요. 혼자 하려니까 더 못하겠어요. 안녕하세요, 오재일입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
안녕하십니까, 두산베어스 민병헌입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
크리스마스는 케빈과 함께. 안녕히 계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
즐거운 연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이번 크리스마스 다들 솔로로 방구석에서 혼자 지냈으면 좋겠고요. 네, 메리 크리스마스.
팬 여러분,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
이 영상을 보실 때쯤에는 제가 논산에서 열심히 훈련 받고 있겠지만은 이제 오늘이 25일 크리스마스 날이니까 뭐 가족분들이랑 그리고 연인분들이랑 밖에 나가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저는 열심히 훈련 받고 있겠습니다. 네, 메리 크리스마스.
팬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메리 크리스마스.
크리스마스.
안녕하세요. 두산베어스 치어리더 김지은입니다. 가족분들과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. 감기 조심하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두산베어스 치어리더 조정원입니다. 여러분, 벌써 크리스마스예요. 크리스마스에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. All I want for Christmas with you. 안녕!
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
안녕하세요. 치어리더 김다정입니다. 올 겨울은 더욱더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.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!
얼마 남지 않은 2016년 마무리 잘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. 안녕!
여러분 모두 따뜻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 안녕! 건강하세요.
여러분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
야구가 없으니까 좀 심심하시죠? 올해 눈이 못 보려고? 안 돼, 이렇게 하면? 아, 두산 팬 여러분들 야.
한재권 원장님 아니에요?
아, 진짜 하지 말라고 그거. 반갑습니다. 두산 베어스 응원단장 한재권입니다. 자, 야구가 없는데 우리 두산 팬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궁금하네요. 자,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, 자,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습니다. 우리 두산 팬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정말 행복하게 잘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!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시훈입니다. 올 한해 우리 베어스포티비 그리고 또 저를 많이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오늘 이벤트를 한 가지 준비해봤는데요. 베어스 선수들 이름으로 재미있는 삼행시를 지어주신 팬분 세 분께 2016 우승기념 상품이 담긴 기프트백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스북 댓글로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